안녕하세요. 비자뉴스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K-point E74 숙련기능인력 비자 가장 확실하고 빨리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대상자의 신청 자격 요건을 간단히 요약하면 1. 4년 이상 등록 체류자격이 E9, E10, H2. 2. 연봉 2,600만원 이상. 3. 현 근무기업 추천. 4. 기본 항목 소득이 50점이고 한국어가 50점 이상으로 총점 200점 이상 득점자가 그 신청 대상자입니다. 위에서 제시한 4가지 1, 2, 3, 4가 모두 충족되어야 K-point E74 숙련기능인력 비자로 전환 자격 변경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기본 항목에는 A. 평균 소득은 최저 50점에서 최대 120점, B. 한국어 능력은 최저 50점에서 최대 120점, C. 나이는 최저 10점에서 최대 60점으로 각각 점수가 배정되어 최대 획득 가능 점수는 300점입니다. 외국인 여러분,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분 중에서 2024년 올해에 E74로의 비자 변경을 계획하고 있거나 2025년에 신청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항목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나 아닌 타인에 의해서 결정되는 현 근무기업 추천, 그리고 전적으로 나의 노력의 결과로 결정되는 B. 한국어 능력. 난 이 두 항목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점수가 차고 넘쳐도 현 3. 현 근무기업 추천이 없다면 신청 자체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외국인 여러분은 직장에서 어떻게 근무해야 할까요? 지각이나 조퇴, 결근, 그리고 근무 태만이면 여러분이 기업의 사장이라면 이러한 외국인 근로자에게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추천서를 써 발급해 줄까요? 사람 마음은 똑같습니다. 물론 외국인 근로자를 인격적인 모독이나 욕설, 종교적인 편견, 기타 정신적 육체적으로 부당한 대우를 하는 기업체의 사장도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에는 빠른 시일 내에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다른 직장으로 옮기기를 권유드립니다. 이 경우에도 기존 기업의 사장과 마지막까지 원만하게 마무리 짓기 바랍니다. 이러한 것이 어려우시면 전문 행정사의 도움을 받아 이를 처리하시면 더욱 깔끔하게 종결할 수 있습니다.
고향을 떠나 말도 음식도 기온도 사람도 모든 것이 다른 한국에서 돈을 벌기가 쉬운 일인가요? 항상 가슴 깊은 곳에서 복받쳐 솟아오르는 뜨거운 눈물을 삼키면서 살아가고 있지요. 많이 힘드시죠? 힘드시면 행정사와 솔직한 현재의 상황을 말씀드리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수임료가 걱정되신다고요? 얼마 되지 않습니다. 직장에서 돈벌이 하느라 지친 몸을 쉬게 하세요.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으로 출입국 관서에 등록된 하홍수 행정사는 여러분의 사장님을 설득하여 여러분에게 추천서를 발급해 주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한국에서 살아가기 참 힘드시죠? 그 힘든 것이 무엇이든 여러분과 얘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한국어 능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1. 토픽 2급 사회 통합 프로그램 2단계 이수, 사회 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 41점 이상 60점 이하는 최저 50점이 배정되고 K-point E74 숙련기능 인력 비자 신청을 위한 중요한 기본 항목입니다. 2. 토픽 3급 사회 통합 프로그램 3단계 이수, 사회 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 61점 이상 80점 이하는 80점이 배정된 기본 항목입니다. 3. 토픽 4급 사회통합 프로그램 4단계 이수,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 80점, 81점 이상으로 120점이 배정된 항목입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서 토픽이 4급 이상이라면 120점 토픽 더하기 50점 평균소득 더하기 50점 고용기업 추천 하면은 220점으로 즉시 K-point E74 숙련기능 인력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점이 남아서 감점 항목 점수 20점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토픽 최고 점수 120점이 배정된 4급은 전적으로 자기 자신의 노력으로 받을 수 있는 점수입니다. 1년에 1회 이상 토픽 시험에 응시하여 여러분의 방패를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토픽의 중요성에 대하여 경험한 것을 소개하면 D10 구직비자 외국인이 D2 비자 자격 때 시간제 근로 즉 알바를 신고 없이 하다가 적발되어 범칙금 120만원 납부하고 D10 구직비자 연장하려고 출입국에 연장 신청을 했지만 대학 졸업 점수 등 합계 60점에서 5점이 감점, 이는 범칙금 120만원에 납부 때문입니다. 감점으로 구직 비자가 인정되지 않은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만약 이 학생이 토픽 2급 감점 부여되는 2급만 있었으면 범칙금 감점 5점을 커버할 수 있었겠지요. 이처럼 토픽은 외국인 여러분들에게 준 요술램프 지니와도 같습니다. 주위에서 토픽이 필요 없다고 하시는 외국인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얘기 절대로 듣지 마시고 매일매일 꾸준히 토픽 공부를 하시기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권유드립니다. 여러분은 한국에서 돈을 벌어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한국으로 초청하여 한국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지요. 외국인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농업, 어업, 제조업 등 모든 산업 현장에서 필수 인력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국가, 사회, 경제적으로 여러분의 위상은 점점 더 올라갈 것입니다. Dream shall come true. 비자 뉴스 하홍수 행정사입니다. 감사합니다.